수련회를 시작하는 느낌이 어떤가요?
모르겠어요. 음. 아빠가 교회 수련회는 좋은 거였어요.
누가?
아빠가요.
오, 아버님이 좀 훌륭하시네.
아빠가요.
응.
근데 우리는 엄마가 어제 캐리어 싸느라 좀 빡세게 해주셨어요.
캐리어까지 챙겨주셨다고? 헐, 저 캐리어가
저기 베개 넣고 옷 넣고.
와, 캐리어. 맛있어? <laughs> 최고 최고.
맞아요.
넓은 바다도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도 하나님 이 시간 주님 경배하기 원합니다.
빛이셔서 사람의 형상을 딱 빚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고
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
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.
준비! 자, 소금제 준비! 시작!
오! 이! 는
세, 삼, 의, 복음.
시작!
세상에
빛을 주지 말고 빛이 되자.
세상에 비나는 비티 파이팅!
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틀린 친구.
틀린 친구. 틀린 친구. 자, 틀린 친구.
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. 나의 왕 앞에서 노래.
말주변이 모세가 없어서 아론을 대신 붙여주신 거니까.
그러니까, 아론.
한글로 이미 답은 나왔고.
응, 응.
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.
좋은 팀워크로 만들어지게 하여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지금 내 기분은 어 아무렇지도 않아요.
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나의 왕 앞에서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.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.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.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.
자, 우리 오늘 마치는데 여러분 좀 감사해요. 내일 또 예배 있어요. 예배 오실 거죠? 네, 여러분 우리 없이 안 나오면 안 돼. 너무 우리 없어. 안 나오면.